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르나이에요. 조금 늦긴 했지만 4월 신상템들 그리고 제가 잘 쓴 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보는 사르나이 시간이에요. 봄나들이 가고 싶은 마음을 가득가득 담아서 해본 오늘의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오늘 메이크업은 커버력이 있으면서 지속력이 좋은 그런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컨실러로 얼굴 전체적으로 펴발라 주려고 해요. 컨실러는 요거 페리페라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더블 롱웨어 커버 컨실러 1호 퓨어 아이보리 색상 사용해줄게요. 이게 제가 딱 한 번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밝지는 않더라고요. 네, 화사하게 할 건 아니라서 일단은 저는 스킨케어까지 마쳤으니까 컨실러를 원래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펴주는데 오늘은 그냥 귀찮아서 쓱쓱 발라줄게요. 브러쉬는 원래 컨실러 브러쉬 써야 되는데 좀 얼굴 전체적으로 펴주기 위해서 더툴랩의 107번 베이스 퍼펙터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게 쓱싹이라 그래야 되나? 뭐가 짧고 단단해서 모공을 잘 메꿔주는 브러쉬예요. 짧게 짧게 쳐준다는 느낌으로 이 컨실러가 생각보다 밝지 않고 생각보다 되게 노란빛을 띄어요. 근데 밀착력은 좋아요. 커버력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조금 더 사실 화사한 컬러이길 바랬거든요. 베이스 제품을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는 쿠션으로 그냥 대충 발라줄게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소프트 쿠션, 소프트 글로우 매트 쿠션 쉘 컬러예요. 더블웨어 제품이 커버력이 좋잖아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가 커버력이 좋은데 이번에 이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글로우 매트라서 궁금해서 구매를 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이 제품은 사실 4월 신상은 아니라서 그치만 보여드릴게요.
커버력이 있으면서도 glow함을 잃지 않는? 근데 약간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발라주고 지속력을 높여야 되니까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파우더를 꼭 발라줄게요. 파우더도 쓰는 것만 써서 로라메르시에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 1호. 함께 사용하는 브러쉬는 필리밀리 브러쉬 882번. 되게 크고 부드러운데 케이스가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살짝 묻혀서 한번 털어주고 되게 야들야들하죠. 저는 보통 눈썹을 먼저 그려주는데 오늘은 얼굴 윤곽을 전체적으로 잡고 색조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쉐딩, 페리페라 잉크 V 쉐딩 3호 헤이즐 그레이 색상 사용할 거고요. 역시나 필리밀리 851번 빗펜 브러쉬예요. 이게 그냥 쓱쓱 이렇게 해주기 진짜 편해요. 이 헤이즐 그레이 색상은 쿨 톤 분들이 쓰기 좋은 쉐딩이에요. 색깔이 회기가 살짝 돌면서 완벽한 음영 컬러? 저는 여기 광대가 좀 안 예뻐서 항상 이쪽을 좀 쳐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브러쉬들이 필리밀리 제품이 되게 많아요. 필리밀리가 가성비가 진짜 최고예요. 제가 get ready처럼 이렇게 메이크업 찍는 거를 사실 쑥스러워해가지고 숫기가 없어서 워낙에 그래서 사실 도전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나름대로. 코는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하이라이터는 이번에 이렇게 에뛰드하우스 럭스온 하이라이터 샴페인 글라스 색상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예쁘죠? 진짜 은은해요. 되게 은은한 색감이라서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를 좋아하시면 추천하고 싶어요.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는 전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특히 모공이 좀 큰 편이어서 하이라이터의 펄 입자들이 얼굴에 끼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근데 이게 진짜 자연스러운 윤광을 표현해주더라고요. 작은 펜 브러쉬 사용할게요. 피카소 259번.
이렇게 생긴 펜브러쉬예요. 전 요새 막 화장 순서들도 순서를 좀 바꿔보고 있거든요. 동생이랑 메이크업을 했는데 동생이 저랑은 전혀 다른 순서로 메이크업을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해서 화장 순서를 바꿔보고 있어요. 요거 가져왔어요. 웨이크메이크 무드스타일러 2호 누디 로즈 색상인데요. 이게 쉐딩이랑 블러셔까지 다 들어있어요. 근데 저는 쉐딩은 이미 했고 일단은 요 제품들 이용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뷰러를 먼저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코지 뷰러 사용할게요. 저는 뷰러를 항상 먼저 하고 또 한 번 더 마지막에 해주는 편이에요. 뭔가 근데 이게 오늘 왜 이렇게 강력한 느낌이지? 쿠모 브러쉬 2호 블렌딩 브러쉬 요거 있어요. 얼굴 전체적으로 깔아주세요. 얼굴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줬고요. 좀 더 저는 로지한 느낌이 강했으면 좋겠어서 이 색상을 한 번 더 사용할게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핑크핑크해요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적당히 약간 미지근한 느낌의 코랄 핑크 같은 정도예요, 지금. 약간 봄나들이 가고 싶은 그런 색이죠? 이런 진한 컬러 이용해서 음영을 좀 줄게요. 눈 앞머리를 좀 막아줄게요. 사실 글리터를 얘랑 얘랑 쓰고 싶은데 얘가 진짜 입자가 커서 데일리로는 좀 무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발라줄게요. 글리터가 얘가 되게 촉촉하다 그래야 되나? 아이홀 중앙에서 플랫한 브러쉬가 있어요. 스머지 브러쉬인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걸로 이 색상을 이용해서 음영을 좀 줄게요. 애교살이 제가 애교살이 짝짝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여기는 있잖아요. 한번 칠해주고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든 후에 릴리바이레드 거거든요. 영롱빔 1호. 에뛰드하우스의 럭스온아이즈 페어리 핑크. 핑크핑크한 펄감을 더해서 핑키한 느낌을 더 줄게요. 펜슬이에요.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슬림 젤 아이라이너 매트 블랙. 제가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이라이너는 살짝. 마스카라는 오늘 픽서 사용할게요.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 4 퍼펙트 래쉬. 마스카라는 홀리카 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2호 디파인 볼륨이에요. 저는 볼륨 마스카라만 써요. 마스카라 속눈썹이 긴 편인데 숱이 없어서 볼륨 마스카라를 진짜 좋아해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이게 3호 이걸로 그릴게요. 웨이크메이크 요 색상. 근데 too much나? 상큼하고 예쁘네요. 클리오 매드매트 스테인 틴트 8호 코랄 클레이 컬러예요. 괜찮은가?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잉크 2호 로제 핑크 발라줬어요.
그럼 이런 느낌으로 완성!